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닭고기를 적절하게 익히지 못하여 끝이 아니다.
아, 끝이 아니래요.
간조합이 너무나 엉망진창.
어머나.
그걸 먹은 내 입도 진창.
<laughs>
당신은 설탕이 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우와!
닭고기 깊은 맛이 나지.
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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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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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어? 루아 유튜브. 일단 일단 십 분. 아, 깜짝이야. 팔천 광기로 에고 하나라도 얻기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두 개 나오면 어떡해? 두 개 나오면 어떡해? 약간 너무 설레발인가? <laughs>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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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 뜬 거예요? 파란 거 맞아요? 나는 왜 금색이 아닌가 했네? 와! 떴다! 그래버려! 아!
노잼.
<laughs> 이야! <laughs> 빨간색 아니면 금색이라서 파란색이면 더 낮은 건 줄 알았어. 와! 한 번 더 갑시다. 한 번 더! 가자! <laughs> 또. 싫어요! 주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laughs> 결제는 뭘 하는 게 좋아요, 근데? 특별 추출? 이거? 이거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 제발 하나만 나와줘. 하나만 나와줘. 으, 야, 파란불 뽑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까지 힘들 일이에요? 아, 오! 헐, 나왔다! 헐!
한 여정, 멈추지 않는 시대에서 희망과 미래를 찾아 스스로.
헉! 떴다! 헉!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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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이거 하면 되는 거죠? 아, 가자! 가자!
흐릿한 등화, 곱게 접은 종이에 번졌으니 식후의 하늘, 용이 빈 벼로에 남았구나.
<laughs> 아, 진짜 예쁘다, 호글로. 아, 예쁘다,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좋다. 아,
저런 가게 앞을 돌아다니고 있는 저건 무엇일까요?
아, 웃겨.
썩 정상으로 보이진 않는데 말이죠.
그자의 말에 고개를 돌려보자 괴상한 행색을 한 사람들이 시야에 잡혔다. K, K사 직원 아니야 저거? 왜 저러고 있는 거지? <laughs> 그니까.
얼굴에 알 수 없는 가면을 뒤집어 쓰고 있는 자들.
헉, 가면? 내가 좋아하는 가면? 아, 너무 좋아.
마스코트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마스코트를 보고 손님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가는데요.
<laughs> 근데 손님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간대. <laughs> 아, 치킨 모양이구나, 머리가. 아, 되게 불쌍하게 생겼다.
이렇게 된 거 싸우는 수밖에 별다른 수가 없겠군요.
그리고 이 사람은 왜 자연스럽게 내 뒤에 숨는 거야? 야, 저기요. 백오십육 뒤에 숨어봤자 님 얼굴 다 보여요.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 가게 앞을 점령 중인 정체불명의 닭들로 인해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에, 그, 그러니까 우리 치킨집은 몇 달 전 은봉이네 호프집이라는 닭집에 맞은편에 오픈하였습니다.
음. 아이고 울어.
저희 체인점의 우수한 혈통의 닭을 사용한 맛과 푸짐한 양으로 인해 은봉이네 호프집의 손님들까지 모두 저희 가게로 넘어온 건 당연한 수순이었죠.
음. 음.
그런데 은봉이네 호프집의 주인이 그 사실에 충격을 먹었던 건지 다 같이 망해보자는 마음인지 돌연 기행을 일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치, 그치. 뭔 짓을 했길래? 사장의 억울함을 뒷받침하듯이 건너편에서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니 근데 얘 살짝 그거 닮지 않았어요? 포치타 알아요? 포치타 여러분? 여기만 딱 닫혀있으면 포치타 닮지 않았어? 포치닭이야? <laughs> 얘는 포치닭이야? 포치닭? <laughs> 아 귀여워. 아, 포치닭이다. <laughs>
의뢰를 해결해드리면 이 매장을 평생 이용할 수 있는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도록 하죠.
야 해야지. 꼭 해야지 이거는. 어, 나 같아도 달려가서 수락한다.
시식용 치킨도 몇 개 준비해왔습니다.
알겠네. 아, 맛있겠다.
예?
<laughs> 사장도 모르는 시식용 치킨.
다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그러게. 그러게. 홍보팀 아니냐고 이 정도면.
다른 맛은 미래를 위한 기대감으로 남겨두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야.
평생 이용권이 있다면 모두 해결될 고민일 테죠.
야, 머리 좋다. 어. 감질나게 딱 맛보기만 해주고, 자, 너네가 이 임무를 완수하면 나중에 평생 이용권으로 이걸 다 먹어볼 수 있어. 홍보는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어, 점점 늘어나.
그거 나쁘지 않은 의뢰군.
<laughs>
저기요, 우리는 황금 닭다리가 아니라 황금 가지를 찾는 게 목적 아니었어요?
그건 맞지. 그건 맞지. 황금 닭다리가 아니지.
문제부터.
못 들었어? 바삭한 닭을 평생 먹게 해준다잖아.
야, 히스 눈 돌아갔다.
개수 제한은 없는 거지? 그냥 끝없이 주는 거지? 어? 포장도 되는 거고?
여기도 눈 돌아갔다. <laughs> 뒤틀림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
간단해요. 뒤틀림이 생긴 이의 마음을 열게 하면 될 겁니다.
마음?
경계를 풀고 스스로 마음을 내보일 수 있도록 말이죠.
그렇군. 견갑골을 꺼내야 하나? 아니면 복장뼈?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닐걸? <laughs> 공격을 받은 생닭들은 그대로 펄쩍 날아오르더니
히스클리프 씨!
히스클리프의 얼굴을 그대로 집어삼켰다. 어머, 너무 귀여워. 약간 비행하는 루몽이 같아. 그치? 약간 찹 하면서 날라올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너무 폭력적이야 이 비주얼. <laughs> 머리를 뒤집어 쓴 히스클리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우뚝 서 있었다. 여간 공포스러운 장면이 아닐 수 없다.
전 지금 히스클리프 씨 쪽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야! <laughs> 물론 시계는 돌릴 수 있었다. 하지만 괜히 시계를 돌렸다가 나한테까지 닭머리가 옮아버리면 어떡하지?
그, 그.
그 그가 뭘까? 그저 그렇다?
그게 그거라뇨!
그놈이 아 그게 그거.
시계 대가리나 닭 대가리나 무슨 차이가 있다고 유난인지 모르겠.
맞는 말이긴 하지. 진심으로 히스클리프를 걱정하는 건 싱클레어밖에 없는 것 같았다. 아니야, 로자도 걱정은 해줬어.
분리가 안 되면 이대로 우리 마스코트로 써먹어보는 건 어때?
방금 제가 한 말 취소할게요.
이 벽을 뒤틀림이 원하는 방식을 통해서 허물어야 합니다.
아, 웃긴다.
닭 요리겠군 그래.
음, 음. 그레고르가 자신만만한 기색으로 한 걸음 성큼 내디디며 말했다. 헉, 혹시 요리 잘하나?
웃기는군. 벌털 주제에 어디서 요리를 운운하는 거지?
어, 잘하나 요리?
니놈. 차라리 그 집게로 햄버거 패티나 굽는 편이 낫겠군.
싸워라.
그레고르 씨가 가게를 차린다면 집게 사장이 되는 거네요?
야, 네가 제일 못됐어. 아, 마음에 들어하네.
그래도 뭔가 집게 사장이라는 호칭은 마음에 드는군.
다행이다. 마음에 들어하네.
어, 어이, 갑자기 어 머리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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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왜? 아, 집게사장이랑 성우가 똑같아서. 담배 듀오. 그렇네. 아니, 근데 이 사람들 담배 피면서 요리하면은 그, 저기요. 그게 진짜 위생 문제 아니냐고. <laughs>
살면서 애완동물 사료 같은 음식들도 한 번쯤은 먹어봐야 하지 않겠어요?
야, 너 진짜 못됐다.
전
요리라고 얘기도 안 해줘.
하, 나는 선택하지 않겠소.
아무도 안 선택할 것 같아.
그대들에게 겸허히 골라지겠소.
<laughs> 아무도 안 데려가주면 어떡하려고. <laughs>
저건 필요 없어. 가져.
이상, 이상아.
아.
아, 상처받았어. 마지막으로 메르소가 조용히 그레고르 뒤로 섰다.
메, 메르소?
불쌍해.
아, 사실 좀 감동받았어.
아무 생각 없었을 것 같은데?
아, 비록 우리가 평소에 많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지만 이렇게 먼저 다가와줘서 난.
아무 생각 없을 것 같은데?
그저 적은 인원수가 있는 곳으로 가는 편이 올바른 균형이라고 생각했다.
그니까. 히스클리프와 메르소가 합심해서 잡아온 음봉인의 호프집에 <laughs> 사장을 안 치고 <laughs> 료슈의 음식부터 먹였다. 윽, 순간 엄청난 말을 들은 것 같기도 한데 사장이 외치는 절규 때문에 집중이 안 돼. <laughs> 닭들의 종말이 이 요리의 컨셉이냐는데. <laughs>
자자, 내 차례군.
아, 잠깐만, 더 뒤틀리면 어떡해?
입 크게 벌리시게나.
그, 그, 큰일이다. 걱정된다. 혹시 가게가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본 것이? <laughs> 야, 차라리 료슈가 낫다. 두 요리 다 실패인가?
젠장 답답하네. 아무나 좀 먹어보란 말이야.
네가 먹어. 히스클리프가 음식을 진 채로 누군가의 입에 쑤셔 넣었다. 어, 아이고. 갑작스럽게 복면당한 메르소는 그대로 굳은 채 어떤 미동도 없었다. 선체로 죽은 거 아니야? 아주 천천히. 메르소의 고개가 히스클리프에게 돌아갔다. 의외로 맛있나?
뭐, 뭐?
뭐, 뭐, 뭐?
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닭고기를 적절하게 익히지 못하여 비린내와 잡내를 잡는 것에 실패했고 소스는 지나치게 걸쭉해서 깊은 맛이 나지 않는다. 닭고기를 너무 들쭉날쭉히 토막냄으로써 사용자의 입맛을 돋구지 못한다.
야, 메르소 미쳤는데? 분석하는 거?
끝이 아니다.
아, 끝이 아니래요. 어떡해요?
간조합이 너무나 엉망진창, 그걸 먹은 내 입도 진창.
어머나. <laughs>
당신은 설탕이 부족하다고 버터 두 스푼 반을 잘라 담고 허나 내 입 못 버텨.
내 파는데요? 합격 목걸이 드립니다.
이상. 당신은 이름값을 하는 건지 이상한 음식을 이상하게 만드는 건 내 일을 상하게 할 이상인가?
오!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진짜 라임인데?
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우와!
닭고기를 적절하게 익히지 못하여 비린내와 잡내를 잡는 것에 실패했고 소스는 지나치게 걸쭉해서 깊은 맛이 나지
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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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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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진짜 찢었다. 아, 삼 점 오 장 다 밀었다. 우와 우와 사 장.